네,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안양입니다. 안양시 박달동의 24시 무인까페 카페올레 박달 본점이 오픈했습니다. 카페올레 안양 본점은 한라 비발디 1385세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1층에 위치하고 있고, 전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신한아파트 370세대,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 박달 도서관입니다. 그 뒤로는 안양 한양수자인 에듀파크 348세대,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길 건너편으로는 박달초등학교와 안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아파트 상가지만 초등학교, 고등학교, 도서관, 그리고 아파트로 둘러싸인 중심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양 카페올레 매장은 어떤 모습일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점주님께서 10년 이상 치킨집을 하던 매장을 임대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화이트와 우드 색상을 좋아하셔서 단 두 가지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마무리하셨습니다. 안양에 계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매장 분위기도 보시고 아메리카노 한 잔의 여유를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무인까페 창업, 무인까페 머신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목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매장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죠.
I sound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Sound really fine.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Hey, hey, yeah, yeah. I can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yeah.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I say I'm really fine. 다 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 Still really fine. Hey, hey, yeah, yeah. I can Hey, yeah. I miss you, baby. Yeah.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 쉽지 않아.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yeah. Hey, hey, yeah, yeah. Hey, hey, yeah, yeah. Hey, hey, yeah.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조금은 서툴렀던.